저는 화장품을 바꾸지 않습니다. 삼 교대에도 무너지지 않는 메이크업을 하고 다니고 있고요. 안 지워지는 팁은 피부 상태가 좋진 않은데 예전에는 엄청 진하고 세게 했었는데 지금은 나이가 들다 보니까 덜어낸 게 이쁜 것 같아요. 스킨케어를 했고 렌즈를 착용한 상태고 선크림부터 바르는 거를 시작해볼게요. 뷰티 유튜버들이 많아가지고 좀 찍는 게 의미가 있을까 싶었거든요. 일을 같이 하면서 선생님들도 제가 화장이 안 지워지니까 항상 궁금해하시긴 했었어요. 제가 나이트나 데이 근무에도 쌩얼 때는 꼭 바르는 선크림. 그리고 이거는 클리오의 글로우 팩트인데 클리오가 되게 커버가 잘 돼요. 저는 예전에는 매트한 걸 썼었는데 코로나가 끝나고 나서 마스크를 벗으니까 촉촉하고 광이 나는 메이크업을 찾아보다가 고르게 된 건데 이것도 코로나 끝날 때부터 써가지고 지금 몇 년째야? 한 삼 년째 쓰는 거고 제 얼굴에 맞는 저한테 어울리는 거를 직접 찾아서 사거든요. 좀 시간이 여유가 될 때 올리브영을 가서 다 발라봐요. 유튜브 보고 샀다가 안 쓰는 게 진짜 많거든요. 퍼스널 컬러가 괜히 있는 게 아니야. 저는 쿨 톤이고요. 겨울 딥이에요. 에뛰드 건데 거의 다 썼어요. 적당히 쉐딩이 될 만한 제품을 쓰면 돼요. 이걸로 윤곽을 처음에 저는 잡아주고요. 완전 연한 색, 거의 없지만 그냥 다 털어서 큰 브러쉬로 턱 쉐딩. 네, 사야겠다 진짜. 이게 없어 이제. 여기도 해줘야 되는데 티가 나는지 모르겠어. 눈썹은 보름에 한 번씩 눈썹 염색을 하기도 하고 찾아보면 연예인들이 막 인상 변화가 있으면 눈썹 모양을 바꾸고 눈썹 톤을 밝게 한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옛날에는 엄청 아치형으로 했었는데 제 얼굴에 맞는 화장을 찾으니까 세미 아치? 네, 일자? 살짝만 앞부분이랑 끝부분만 그려줘요. 아, 이게 제가 인상을 쓰는 게 햇빛이 너무 강렬해가지고 아, 근데 솔직히 제가 이걸 찍었다고 해서 다들 각자 어울리는 화장이 있을 텐데 거의 경계는 없애야 돼. 덜 인위적이게 칠해가지고. 눈썹 색깔과 모양은 사람의 인상을 참 중요하게 바꾸는 것 같아서 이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일본에서 산 아이섀도우 베이스인데 이걸 바르면 섀도우의 발색이 좋아진다고 해서 바르고 있는데 좋아진 거겠지? 페리페라 섀도우인데 거의 다 썼어요. 하나, 둘, 셋. 이 색깔을 거의 다 썼고 베이스로 이걸 섞어가지고 눈두덩이 전체 바르고, 근데 비슷한 색 많으니까 이 팔레트를 사서 이 색깔 쓰지 않으셔도 돼요. 쌍꺼풀 라인에도 그리고 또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애교살. 이거 완전 얇게 세게 누르면 떡지거든요?
눌러서 바르면 안 되고 약간 펴바르듯이
뒷부분에는 코랄 색깔로 스틱이 있는데
애교살을 해주면 좀 더 어려 보이고 다크서클도 커버되는 느낌?
이것도 엄청 많이 쓴? 이거는 좀 더 부드러운 제형으로 애교살 앞부분에 해주면
도톰하게 올라옵니다.
또 애교살 메이커가 또 있어요. 애교살에 얼마나 진심인지 알겠죠? 되게 얇아요. 이걸로 살짝 웃어주고 잠재돼 있던 애교살이 있거든.
아래다가 그림을 그려줍니다.
눈은 거의 다 했고요. 아이라인만 그리면 되는데 그에 앞서서 눈 아래 삼각존을 갈색?
이게 무슨 색이라 해야 되지? 눈 아래를 트여줍니다.
좀 고동색 진한 부분으로
끝에
아이라인 선 가이드만 그려줍니다. 속눈썹 연장을 했기 때문에 점막까지 채우는 아이라이너는 그리지 않고 끝에만 그려주거든요. 이거는 펜슬 타입 아이라이너인데
끝에만, 이 라인대로만 끝에만 그려주고
리퀴드 아이라이너로 끝에만
선명해지게 잡아주거든요. 조금만 뾰족하게 그려줘요.
한 번에 성공. 이거는 속눈썹 영양제인데 빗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블러셔 이것도 거의 많이 썼는데
이게 펴 바르면 되게 이쁘거든요. 쿨 톤한테 딱 맞는 색이고
제가 실제로 프로필 사진 찍으러 갔는데 이걸 발라줬어요.
알딸딸하게 술을 마셨을 때 발그레하게 올라오는 느낌? 글로우하게 메이크업을 하다 보니까 크림 타입으로 이렇게
이렇게 톡톡톡톡 두드려주거든요. 치트키. 이건 샤넬의 무슨 스틱인데요. 하이라이트 효과를 주면서 광이 나는 효과? 그래서 하이라이터 대신에 쓰는 걸로 제가 알아낸 꿀템인데
이마, 이마랑 여기 광대 하이라이터 효과도 되고 피부가 되게 반짝반짝 물광 효과가 나는 효과가 있습니다.
얼굴은 진짜 다 했고 이제 입술! 입술만 하면 끝입니다. 입술 필러 어디서 했냐는 말을 종종 듣는데 이것도 한 칠, 팔 년 전에 해가지고 지금은 거의 사라진 상태고 립 펜슬! 립 펜슬로 오버립을 그려주고 진짜 입술 창조야 창조. 베이스로 발라주고 여기다가 제가 좋아하는 피그피그 발라주면 끝! 플럼핑 효과가 있는 롬앤 제품이고 한 세 방울? 끝! 데이랑 나이트 때는 잠이 소중하니까 화장을 안 하는 편이고, 저는 이렇게 어, 삼 교대에도 무너지지 않는 메이크업을 하고 다니고 있고요. 그리고 저는 화장품을 바꾸지 않습니다. 한번 정착하면 한 삼 년 이상 쓰는 것 같아서 코로나 이후로 바꾼 거랑 별거 없어요. 안 지워지는 팁은 안 만지면 돼요. 얼굴을 안 만지면 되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너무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얼굴도 부어있고 아무튼 별로 마음에는 안 들지만 제가 화장하는 거를 다 소개해드렸고, 일단 저는 출근하러 가보겠습니다.
왜요, 왜?
왜 나는 안 해줘?
이제 하러 왔잖아.
아이고, 아가씨야.
어. <laughs>
아이고, 얼마나 이쁜데 내 딸이야, 아주.
아니, 딸이야?
어, 딸이야.
<laughs>
아주 좋은 데 시집 보낼 거야.
아, 진짜로?
어, 우리 딸이야. 그냥 나 해달라고 그러는 거야.
다 됐어요.
음, 빠빠.
네, 빠빠이. <laughs> 빠빠이.
빠빠. 이뻐라.
<laughs>